뽀츄입니다. 저희 오늘 지금 제이스티 살룬, 여기 엄청 이영, 아, 제이스티 살룬에 왔어요.
제스티 살룬.
서, 그 뭐야, 이영자 버거로 엄청 유명한, 어, 저희 좀 늦게 왔네요. 이 년 있다 왔는데 아무튼 나왔네요. 네.
색깔 진하게 페일 에일이시고요. 색깔 연한 캐시 라거예요. 감사합니다.
저희 맥주 나왔어요. 맛있게 먹을게요. 좀 이따 햄버거 때 봐요. 자, 안녕하세요. 저희 지금 메인이 나왔어요. 저희 지금 이거 하나는 더블 패티 그냥 고기 버거고, 그다음에 요거는 슈림프 버거. 이건 슈림프 버거예요. 음. 그다음에 요거는 그냥 감자튀김, 그죠? 오케이.
치즈 감자.
치즈 감자고 먹을게요.
유튜버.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서울숲에 놀러 왔어요. 이렇게 지금 카페에 들어왔는데 이거 바닐라 라떼랑 아메리카노 그리고 무슨 시나몬 롤 주문했어요.
시나몬.
잘라줘. <laughs> 맛있겠다.
오. 음. 들어봐.
찍고 싶어. 음.
대박이야. 가보겠습니다.